고객들은 필요한 것을 얻기 위해 온라인 쇼핑몰이나 모바일 앱에 접속합니다. 마음에 드는 상품이 있으면 로그인을 하고 장바구니에 상품을 담습니다. 배송 현황을 확인하기도 하고 원하는 상품이 없어 서비스를 종료하는 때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행동하는 고객들을 어떻게 하면 더 정확하고 상세하게 분석할 수 있을까요? 답은 프로세스 마이닝 솔루션 프로디스커버리에 있습니다. 프로디스커버리는 고객 행동을 분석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이며 고객의 전체 여정을 가시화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유일한 해답이기도 합니다. 단순하게 고객이 어떤 페이지에 오래 머물렀고 어떤 상품을 많이 검색하는지 등의 현황 분석에 그치지 않고 시작부터 종료까지의 여정을 기반으로 행동 패턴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실제 업무에 적용 가능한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활용 사례를 통해 알아볼까요? 총 네 가지의 활용 사례를 준비했습니다. 첫째, 구매 고객 행동 패턴 파악으로 매출 상승이 가능합니다. 구매 고객의 행동에서 특정한 반복 패턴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를 미구매 고객 행동과 비교하여 구매 가능성이 있는 고객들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둘째, 고객 이탈 방지로 매출 손실 예방이 가능합니다. 고객이 회원가입 진행 중 포기하고 서비스를 이탈하는 비율이 높을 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전체 회원가입 프로세스를 분석하여 병목 구간과 반복 구간, 그리고 이탈 구간까지 찾아내 구체적인 문제점을 정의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더 나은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며 향상된 프로세스를 경험한 고객의 이탈을 막을 수 있어 결론적으로 매출 손실 예방이 가능합니다. 셋째, 고객 행동 실시간 모니터링으로 구매율 상승이 가능합니다. 평균적인 고객은 상품 상세 페이지를 오 초 정도 확인 후 상품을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하지만 특정 고객이 해당 화면에 삼십 초 이상 머물며 망설이고 있다면 즉시 푸시 메시지 등을 통해 구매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이후 구매율 상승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넷째, 고객 행동 특징 도출로 개인 서비스 고도화 기여 및 고객 충성도 제고가 가능합니다. 고객별 행동 특징 도출 결과를 바탕으로 그룹을 만들어서 타깃 마케팅 정책에 활용하세요. 그룹별 행동 특징을 비교하고 차이를 발견하면 그룹별 맞춤 마케팅 전략 수립의 근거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 통해 개인화 서비스 고도화 및 고객 lock-in, 고객 충성도 제고까지 가능합니다.
고객의 행동이 곧 고객의 니즈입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으로 고객 행동을 분석하여 더 빠르고 더 정확하게 고객이 원하는 것을 제공하세요. 디지털 프로세스 이노베이션 플랫폼 프로디스커버리가 그 해답입니다.